당신 품에 안겨서, 이렇게 당신 품에 안겨서 눈을 감고 누워서 나는 가벼워져요. 낱낱이 샅샅이 당신은 내 몸 구석구석을 어루만지고 나는 내 몸을 잊어버려요. 거북이 목, 굳은 어깨, 굽은 등, 어긋난 허리, 처진 가슴, 흘러내리는 배, 늘어진 엉덩이, 앙상한 허벅지, 닳아버린 무릎, 갈퀴 같은 두 손, 나무뿌리 같은 두 발, 뒤틀려 서로 부딪히며 아우성치는 구멍난 뼈들, 주저앉은 근육들, 촌농처럼 흐물흐물한 살들, 구겨진 종이장처럼 얇은 살갗, 그 위에 새겨진 시간의 낙서들, 물기가 마른 자리에 남은 얼룩들, 물기 없이 자라나는 버섯과 곰팡이들, 머리 위에 흩날리는 마른 풀들. 당신은 이 모든 것들을 어루만지고 나는 그 모든 무게를 잊어버려요. 그 모든 무게로부터 눈을 감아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아요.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거지. 생각이라는 게 있었다면 그럴 순 없었을 거야.
당신 손길을 따라 그저 흘러가요. 그 잔잔한 물결 위에 몸을 맡기고.
난 손을 내밀어 네 뒤통수를 쓰다듬었어.
나는 찰랑찰랑한 물결 같아요.
너는 나를 뒤돌아보았고, 뭐지 이건? 0.5초.
어린아이 같아요.
그리고 팔짝팔짝 뛰며 소리를 지르며 화를 냈지.
아무것도 부끄럽지 않아요. 당신 품 안에서는.
네가 공들여 감추곤 했던 납작한 뒤통수는 너의 컴플렉스.
나는 자꾸만 제잘거리게 되죠.
난 네가 팔짝팔짝 뛰는 게 재미있어서 그걸 또 보고 싶어서.
당신이 말없이 나를 안아줄 때면
네가 아무리 정색을 해도 진저리를 치며 소리를 질러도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고 싶어져요.
자꾸만 네 뒤통수를 쓰다듬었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싶어져요.
그때마다 넌 팔짝팔짝 뛰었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얘기를 자꾸만 하고 싶어져요.
그럴수록 너의 그 까만 머릿결은 갈수록 더 탐스럽게 반짝이고
당신이 이렇게 나를 쓰다듬어 줄 때면
더 부드럽게 물결치며 흘러내렸어.
나는 손잡이가 반질반질해진 오래된 현관문을 열고 오래된 집으로 들어가죠. 오래된 신발장에 신발을 넣고 오래된 실내화를 신고 오래된 주방으로 가서 오래된 냉장고를 열고 오래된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고 오래된 냄비에 국을 덮이죠. 오래된 그릇에 반찬을 차리고 밥을 푸고 오래된 수저로 밥을 먹지요. 오래된 싱크대에 설거지를 하고 오래된 세탁기에 빨래를 돌리고 오래된 청소기로 청소를 하고 오래된 소파에 앉아 오래된 테레비를 보다가 오래된 창가로 가서 오래전에 내가 시장에 가서 일일이 만져보고 고른 커튼을 치고 오래된 마루 위를 어정거리다가 오래된 책상에 앉아 오래된 돋보기를 쓰고 오래된 책들을 뒤적거리다가 오래된 전등이 깜빡거리는 걸 보다가 오래된 욕실로 가서 오래된 얼굴과 오래된 손발을 씻고 오래된 이빨을 닦고 오래된 침대로 가서 오래된 잠옷으로 갈아입고 오래된 베개를 베고 오래된 이불을 덮고 오래된 쿠션을 오래된 습관처럼 끌어안고 누워서 오래된 벽지들을 바라보며 오래된 일들을 어제처럼 생각하다가 오래전 사람들을 오래오래 떠올리다가 잠이 들지요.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오래된 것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고 감싸고 있고 나는 그것들을 어루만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하죠?
오래된 내 몸은 아무래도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그런 생각이 들 때면 잠들기 전에 스위치를 내리듯이 이 오래된 생을 탁 꺼버리고 싶어요. 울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그 애가 늙어가는 걸 보고 내가 울었듯이 만약에 신이란 게 있다면, 그분이 날 내려다보고 계신다면 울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아이들은 콩콩콩 마루 위를 뛰어가고 소파 위에서 풀쩍풀쩍 뛰어오르고 내 목에 매달리고 마루 위에서 레슬링을 하고 권투를 하고 벽지에다가 낙서를 하고 책상에서 뛰어내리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벽에 기대어서 물구나무를 서고 온 집안을 휘젓고 뛰어다니면서 술래잡기를 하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그냥 다 미안해. 미안하다 소리 좀 하지 마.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어떡하냐? 집에 가서 누룽지 끓여줘. 알았어. 미안해. 내일은 냉면집 가볼까? 내일은 열 거야. 그래, 그러자. 그건 괜찮겠지? 먹을 수 있을 거야. 먹을 수 있을 거야.
그러다가 꽃병이 깨지고 벽시계를 떨어뜨리고 나한테 등짝을 얻어맞고 치고받고 싸우다가 한 놈이 울고 혼이 나서 다른 놈까지 울고 울다가 한 침대에서 잠이 들고,
그러다가 어쩌다가 제대로 한 그릇 다 비우고 나올 땐 얼마나 기뻤는지.
그걸 들여다보다가 한숨을 쉬고 소파에 와서 앉아서 멍하니 텔레비전을 보면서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나는 아직 젊고 싱싱해요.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두 손으로 링거 폴대를 붙잡고 조금씩 조금씩 멀리 걸으며 난 조금씩 젊어지고 있어.
상처가 아물고 안대가 필요 없게 됐는데도 나는 그렇게 가끔씩 눈을 감고 집안을 돌아다녀요.
여섯 바퀴, 일곱 바퀴, 여덟 바퀴. 그리고는 급작스레 다시 늙어버리지.
그렇게 옷장 속을 더듬거리다가 어느 날 이걸 찾아냈어요.
숨을 고르며 나는 너에게 찾아왔던 그 갑작스런 노화를 생각해.
눈을 뜨고 찾을 때는 그렇게도 안 보이더니 이게 거기 있더라고요. 거짓말처럼.
순식간에 널 무너뜨린 거짓말처럼 재빨랐던 그것에 대해서.
그 부드러운 감촉.
탐스럽고 아름답던 네 머리칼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을 때
나는 바로 알아차렸어요. 내 실크 잠옷.
난 네 머리칼을 밀어주었지.
결혼할 때 장만했던 거예요. 하얀 실크 가운.
기억하고 싶지 않은 한 계절이 지나고
그 시절엔 늘 이걸 입고 잠을 잤어요. 나는
만질 수도 없는 그 작은 것들은 순식간에 폭발해버렸고,
침대 위에 누웠어요.
난 진료실 모니터 앞에서
소파 위에 누워서 팔을 벌려요.
네 온몸 구석구석 빛나고 있는 그 불똥들을
옛날처럼, 옛날처럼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마루 위를 구르며 나른하게 뒤척이며 제 몸을 핥는 고양이처럼
그날이 왔지.
나는 나를 안았어요.
넌 네 이름을 불렀어.
그리고 눈을 떴어요.
그리고 눈을 감았어.
어두웠어요. 하얀 누에고치 위에는 나방이들이, 온몸이 하얗고 눈이 까만 나방이들이 기어다니고 있었어요. 누에 나방이는 처음 봤어요. 친구가 물었죠. 쟤네들은 어떻게 되나요? 날아가나요? 따로 키우나요? 쟤네들은 어차피 못 살아요. 왜요? 입이 없거든요. 입이 없어요? 퇴화돼 버려서 먹이를 못 먹어요. 그러니까 날아갈 힘도 없죠. 왜 그렇게 됐어요? 사람 손 타서 그렇죠. 몇천 년 동안 진화하다 보니까 한쪽에서는 어린 누에들이 사각사각 뽕잎 깎는 소리가 들리고, 마을 어귀에는 죽은 누에들을 위로하는 잠령탑이 서 있었어요. 그런 결정은 누가 내리는 걸까요? 그건 어떤 마음일까요? 공원 벤치에는 내 또래의 늙은이들이 여기저기 앉아 있어요. 고치 속의 번데기처럼. 나도 그렇게 앉아서 생각하죠. 저 속에는 어떤 나비가 살고 있을까? 어떤 영혼이 날개짓을 하고 있을까? 키 큰 나무들도 키 작은 나무들도 이제는 제법 잎그늘이 자욱하고, 어린 나뭇잎들 사이로 반짝이는 햇살이 바람에 부드럽게 흔들려요. 나는 그러지 않을 거예요. 절대 그러지 않을 거예요. 나는 내 입을 닫아버리지 않을 거예요. 나는 걷고 또 걸을 거예요. 언젠가 그 하얀 실크 가운을 입고 당신한테 올게요. 그 따뜻한 물로 이 메마른 고독을 씻고 부드러운 절망을 걸쳐 입고 당신 품에 안길 거예요. 당신한테 노래를 불러줄게요.